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호원의 강명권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주채무자가 개인회생을 진행하는 경우 보증인의 책임 범위에 대한 개정 법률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18년 9월 현행법에서는 주채무자가 개인회생 절차를 통하여 채무의 일부를 탕감받더라도 보증인 등에게는 그 면책의 효력이 미치지 않고 보증 책임의 범위에 변함이 없어 주채무자가 이행할 필요가 없는 부분까지 보증인으로서 이행 책임을 져야 하는 불합리한 점이 있습니다. 실제 보증인이 가족이나 가까운 사이인 경우가 대부분이라 주채무자가 보증인 때문에 개인회생을 진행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으며 주채무자가 개인회생을 진행하면 보증인 또한 어쩔 수 없이 개인회생이나 파산 절차를 진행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려 2018년 4월 5일 채무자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이 발의되었습니다. 개정안의 핵심 내용은 보증인 등에 대한 특례를 신설하여 주채무자가 개인회생 절차에 들어갈 경우 보증인의 재산에 대한 강제집행이 정지되도록 하고, 보증인 등의 변제 책임 범위를 주채무자가 변제한 부분과 같은 비율로 경감하고 남은 채무로 한정하려는 것입니다. 개정안은 2018년 4월 5일 발의되어 현재는 법제사법위원회 심사 중입니다. 부디 이번 회기에서 표결이 되어서 이러한 문제점이 해결되길 바라봅니다. 보증인과의 관계에서 관계 때문에 개인회생을 진행하시지 못하는 분들은 02-3471-3301로 연락 주십시오. 강명권 변호사가 이 개정안 법률의 경과를 지켜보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